세상은 육신은 여유였어도 정신세계는 여전히 영향을 받고 있어요. 이제 그냥 사라지고 소멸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죽으면 다음 생으로 가고 또 다음 생으로 가고 확실하게 100% 죽으면 다음에 또 다시 태어나요. 이런 거는 사실 알 수가 없죠. 과학적으로도 아직 증명된 건 아니죠. 그렇지만 여러 가지 정황상 돌아가시면 새로운 몸을 받기가 쉬워요. 지금 우리도 전생이 있었기 때문에 현생처럼 이렇게 이진영 영가님을 아버님으로 모셨고 할아버지로 모셨고 또 여러분들도 오늘 만나는 것이 인연이 있으니까 전생부터 인연이 있으니까 만나는 거지 그냥 민들레 홀씨가 어디에 떨어져서 그냥 살아가서 뭐 이렇게 그렇게 하듯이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없어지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해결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전생이 있으면 그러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이 되고 의심이 다 풀리잖아요. 그래서 다음 생이 있게 돼요. 우리 이진영 영가님께서 영가님이시여, 여기 분명히 저는 계시리라 믿습니다. 영가님이 보이냐고요? 제가 아직 도력이 약해가지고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보였으면 좋을까요? 제가 볼 줄 알면 좋을까요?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아요. 이제 그래서 영가님이 저는 분명히 계시다라고 보고요. 영가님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영가님이시여, 사람은 돌아가시고 나면 49일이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 다음 생을 받게 돼요. 49일이 더 걸리기도 하고 49일이 안 되기도 해요. 수행을 많이 한 훌륭한 수행자는 7일 만에 또는 열흘 만에 다음 생을 얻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 해탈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이진영 영가께서는 그렇게까지 스님들처럼 수행을 많이 한 건 아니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 지금 여전히 계실 거라고 믿고, 그리고 49일이 지나고 나면 다음 생을 받게 돼요. 근데 가야 할 곳이 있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있어요. 우리가 저 길로 가면 낭떠러지로 떨어져요 라는 그런 말을 들으면 얼마나 좋아요. 저 길로 가면 너무 좋은 곳으로 가는 거예요. 저 길로 가면 보배가 가득하고 먹을 게 가득해요. 그렇게 해서 일러주는 사람이 있으면 너무 좋잖아요. 오늘 우리가 하는 거는 이진영 영가님한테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면요, 거기가 어디 가냐면 지옥으로 가요. 글로 가면 안 돼요.
영가님께서 마음을 편안히 가지세요. 지옥은 어떤 사람이 많이 가냐? 화를 내는 사람이 많이 가요. 화를 너무너무 많이 내고 짜증을 너무 많이 나고 마음에 안 들다고 맨날 핀잔 주고 뭐하고 뭐하고 이렇게 하면 화가 너무 커져요. 화가 너무 커지면 그게 지옥으로 가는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 이진영 영가께서는 마음을 편안히 가지세요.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들으면 부처님의 가르침은 자비와 지혜의 가르침이에요. 여러분들도 법당에서 지장보살, 지장보살, 치심정례 공양하면서 이렇게 불공 올리는 이런 걸 보면 사람들이 부처님 앞에서 막 절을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얼마나 애틋합니까? 부처님 앞에서 잘 살아보겠다고 행복하고 싶다고 막 빌고 또 부처님의 진리의 가르침을 마하반야 바라밀다심 이렇게 하면 너무 좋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야, 중생이 그래도 부처님을 만나서 저렇게 지혜의 갈 길로 가려 하는구나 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 마음이 편안하고 아, 참 부럽고 참 좋은 인연이구나 라듯이 마찬가지로 우리 영가께서는 이진영 영가께서는 이렇게 아들, 딸, 손주까지 다 인연인 사람까지 다 와가지고 나를 축복해주고 나를 기념해주고 나를 애써 기도해주고 있구나. 내가 잘못 살진 않았구나. 나를 위해서 이렇게 49일 날이라고 와가지고 해주는 거 보니까 나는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는 이런 생각을 하면 화가 안 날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너무 평온할 거예요. 기쁠 거예요. 이 순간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들 모두 다 아, 우리 아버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아니야, 우리 할아버지 또는 내 친구 뭐 이런 모두 다 와가지고 좋은 곳에 가시라고 빌어드리고 있잖아요. 그런 영가께서는 부디 마음을 편안히 여겨서 이곳에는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또 가지 말아야 할 곳은 아귀라는 곳에 있어요. 아귀는 천도되지 않은 귀신을 말해요. 계속 수천 년을 헤매는 거예요. 천도되지 않아서. 이 아귀는 어떻게 가냐? 욕심이 많으면 아귀로 가요. 명품을 너무 좋아해서는 안 돼요. 디올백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무슨 명품 구두 이런 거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이 옷이나 이제 집, 내 집이 너무 명품이다 이렇게 하면서 집에 대한 애착 너무 가질 필요 없어요. 그리고 재물에 대한 애착도 너무 가질 필요 없어요. 그런 욕심이 많으면 자나깨나 소고기 생각을 하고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속 유튜브 보면 먹방 보고 막 이런 것만 자꾸 보고 있고 그러면 아귀로 떨어져요. 먹방 그렇게 재밌나요?
먹방이 인기가 그렇게 많은가 봐요. 모든 유튜버 중에 제일 이제 구독자가 많은 게 먹방 유튜버래. 그 불교 유튜버가 제일 인기가 없어. <laughs> 불교 유튜버. 저도 유튜버인데 <laughs> 저는 스님 유튜버잖아. 제가 아무리 설법을 잘하고 아무리 재밌게 얘기를 해도 인기가 하나도 없어. <laughs> 스님이라서 값어치가 유튜버 세계에서는 스님이라서 값어치가 팍 떨어져. 그래서 근데 세상 사람들은 먹는 게 그렇게 좋은가 봐요. 먹고 싶어서 안달이 나는 이런, 심지어 우리가 돌아가신 영가님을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게 저렇게 음식을 차려놓고 기도를 하잖아요. 이게 먹고자 하는 이런 그 집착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이진영 영가께서는 먹고자 하는 생각을 다 버리세요. 안 드셔도 돼요. 돌아가신 분은 음식이 필요가 없어요. 음식을 안 봐도 되고 안 만나도 되고 먹지 않아도 돼요. 그래도 충분히 더 좋은 곳에 갈 수가 있어요. 음식에 대한 애착을 끊으면. 그래서 음식에 대한 애착을 끊고요. 이 성에 대한 애착도 끊어요. 이 이성에 대한 애착도 끊고 사랑에 대한 사랑받고자 하는 이런 생각들도 다 끊으시고 그런 생각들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모두 다 사랑하는 아들, 딸, 친구, 형제들이잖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이 생각만 하세요. 부처님을 생각하세요. 지혜를 생각하고 자비를 생각하면 그러면 이런 욕심으로 떨어지는 아귀에 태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가지 말아야 될 세 번째 나쁜 곳은 축생이에요. 이것도 절대 가면 안 돼요. 태어났더니 동굴 속이더라. 이거 뱀이 그렇잖아요. 태어났더니 왕왕 아 왈왈 이렇게 하면서 강아지가 이러면 안 되잖아요. 태어났더니 어흥 아 이거 진짜 태어났더니 막 뛰어다녀 말 뭐 이렇게 이러면 안 좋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축생으로 가냐면 어리석으면. 그러니 이진영 영가께서는 이렇게 부처님 말씀에 귀 기울이세요. 이 어리석음이라는 거는 귀 기울이지 않아서 생기는 거예요. 자기 세계에 빠져서 난 이런 사람이지, 나 잘났지, 너희들은 나한테 아무 말도 하지 마. 내 방식으로 살면 돼. 이게 어리석은 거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쥐로 태어나거나 닭으로 태어나거나 아니면 말로 태어나거나 소로 태어나거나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지금 귀 기울여서 저희 말씀을, 저는 제가 잘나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부처님의 부촉을 받아서 부처님이 하라고 시켜서 그래서 스님이 되었고 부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러니 부처님 말씀을 잠깐이라도 귀 기울여서 나무아미타불이라도 이렇게 들으면 그러면 축생으로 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지혜는 들음으로부터 시작을 해요.
듣지 않으면 어리석어지게 돼요. 여러분들도 부처님 말씀 많이 들으세요. 특히 황룡사 유튜브를 자꾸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댓글까지 쓰고 이러면 그러면 지혜가 팍팍 쌓입니다. 구독 안 하셨죠? 구독 좀 하세요. 거사님 이렇게 집에 가셔서 이렇게 황룡사 딱 치면 나 지금 나와요. 그럼 구독 딱 누르고 좋아요도 좀 누르시고. 부처님 말씀 듣는 것도 좋다니까요. 그래서 그러면 축생으로 최소한 떨어지지 않아요. 이것만 해도 얼마나 훌륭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아수라로 가면 안 좋습니다. 아수라로 가지 마세요. 이것은 전투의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승부욕이 너무 강하면 승부욕이 나 잘났어 하면서 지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마음, 이것도 집착과 애착이거든요. 승부욕이 너무 강하면 역시 아수라의 세계를 떨어져. 아수라는 그래도 힘이 세요. 온 우주를 다니면서 분란을 자꾸 일으켜. 이제 마블 영화 이렇게 보면 그 타노스 같은 이런 사람들이 아수라야, 아수라. 마블의 빌런들 있잖아요, 보면. 영화에 보면 나쁜 그 악마들 있잖아요. 이게 아수라거든요. 결코 좋질 않아요. 죄를 많이 짓잖아요. 많이 죽이니까. 그러니 우리 이진이어 영가께서는 그냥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세요. 마하반야 바라밀 지장보살 지장보살하면 승부욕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어리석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도 좋은 것 같지만 여러분들 행복하시나요? 행복할 때도 많죠. 그런데 힘들었죠. 여기 70이 넘으신 분들도 80이 되신 분도 계시네요. 삶이 쉬웠나요? 힘들어요. 이렇게 힘들어요. 우리 인간으로 살아간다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몸 아플 땐 또 얼마나 아파요. 또 여자는 안 한다고 또 많이 아프지. 또 이렇게 직업 갖는다고 평생 일한다고 또 돈 번다고 그렇게 아프지. 애들 키운다고 그렇게 힘들지. 또 친구랑 뭐 가족 관계가 아파서 안 좋아서 힘들지. 등등의 힘든 일들이 참 첩첩산중 오죽하면 고해 바다란 말까지 있어요. 부처님께서 중생의 세계가 고해 바다라고 하잖아요. 힘들고 또 힘들고 힘들고 몇 고개를 계속해서 넘어오고 또 넘어가고. 그래서 다 이제 다 넘었나 싶었는데 아직까지 또 고개가 남았고. 그래, 이런 사람의 삶 좋은 것 같아도 그러지 마세요. 사람이 공덕이 부족하면 사람이 돼요. 공덕이 부족하면 사람이 돼요. 여러분들 선행을 많이 하세요. 공덕을 많이 지으세요.
공덕이 부족하면 지금 여러분들 남한테 피해를 안 주고 살잖아요. 그리고 열심히 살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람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데요. 결코 좋지 않아요. 사람으로 안 태어나고 더 나은 거로 태어나려면 공덕을 많이 지어야 돼요. 공덕이라는 것은 남을 위해서 노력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나의 행복보다 타인의 행복을 더 중요하게 여겨서 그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다. 나는 당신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내 세상에 질병을 가진 사람이 하나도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굶주리고 헐벗고 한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봉사도 하고, 그러기 위해서 기부도 하고, 그러기 위해서 노력도 하는, 남을 위해서 살아가는, 내가 100만 원 벌었으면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은 어려운 사람에게 또 힘든 사람에게 기부를 하고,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먹고 살아. 이러면 이렇게 하면서 공덕을 쭉 쌓으면 그러면 태어나는 그런 곳이 있는데요. 천상이죠. 우리가 가야 할 곳 천상입니다. 하늘세계 더 좋은 곳에 천상에 태어나는 것도 좋습니다. 천상은 공덕이 있어야지 갈 수가 있어요. 공덕이 없으면 천상에 태어나기가 어려워요. 예, 예수천당 불신지옥 아니에요. 예, 예수만 믿는다고 천당 가겠습니까? 그게 아니고 공덕을 쌓아야죠. 착한 행동을. 아니, 이게 이렇게 배신당하는 착한 행동하라는 게 아니고요. 지혜로운 착한 행동을 하면 공덕이 돼서 천상에 갑니다. 이진영 영가씨요. 저는 사실 당신께서 천상에 태어나기보다는 진짜로 제가 바라는 것은 극락세계에 꼭 왕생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른 세계는 하나도 권할 곳이 되지 못해요. 천상이 좋다 하나 복이 다하면 다시 인간으로 지옥으로 떨어지기 마련이에요. 위로 올라갔으면 다시 내려오는 거고, 내려갔으면 다시 올라오는 거고, 이 윤회의 세계에서 내려갔다 올라갔다를 반복하는 거 이제 더 이상 끊으세요. 영가님께서는 극락으로 가십시오. 이 유일한 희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극락이 왜 좋냐? 극락은 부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부처님은 다른 이름으로 진리라고 그래요. 진리. 진리가 있는 곳이에요. 극락세계가 부처님의 설법이 있고 부처님의 행이 있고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가 있는 진리의 세계예요. 우리는 세상을 내 멋대로 자기 내 방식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그 사람이 좋다, 나쁘다, 뭐 선하다, 악하다 이런 것들도 내 방식으로 세상을 봐요. 그걸 보고 미혹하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세상은 미혹해요. 우리가 어리석어요. 근데 부처님의 세계는 진리대로 보고 진리대로 듣게 하는 그런 곳이에요. 나를 수행케 하고 나를 더 자비롭게 더 지혜롭게 이걸 완성하는 곳이에요. 진리를 완성하는 곳이 극락세계예요. 천상하고는 다릅니다. 천상은 복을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음 생에 내가 삼성가에 태어나야지. 아니 애플가에 빌 게이츠 아들 되면 좋을 것 같은, 손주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것처럼 그런 집에 그 대재벌가에 태어나면 이것이 천상하고 비슷한 거예요. 그 대재벌보다 한 단계 더 높은 데가 천상이거든요. 대재벌은 재벌이지만 몸이 아파요. 또 사람하고 사이가 안 좋을 때도 있고. 그런데 천상은 그런 것조차 없어. 몸이 안 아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몸이 안 아파. 아쉬운 게 하나도 없어. 그러니 사람으로 태어나서 재벌로 태어나는 것보다는 천상이 백천배 낫지. 그러나 천상도 시간 지나면 떨어진다. 부처님의 세계에는 그런 거랑 관계없어요. 태어나기만 하면 진리 속에 살아가게 돼요. 진리가 이런 돌고 도는 윤회에서 벗어나는 방법. 이 돌고 도는 윤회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은 진리예요. 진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걸 벗어나면 바로 열반에 드는 것이고 부처님이 되는 것이죠. 부처님의 유일한 목표는 나와 똑같은 사람을 많이 만드는 게 부처님의 유일한 목표예요. 부처님이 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다 부처로 만들고자 하는 게 목표죠. 오늘의 이 진영 영가를 영가시요, 나에게 오라, 극락으로 오라. 그럼 나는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너를 더 이상 윤회에 머물지 않고 모든 삼계육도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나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이 부처님이라고요. 그런 영가께서는 반드시 나무아미타불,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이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방법을 아주 쉽게 개발을 해놓으셨어. 옛날에는 어려웠어. 옛날에는 극락에 태어난 거 진짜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좋은 행동들을 많이 한다고 해서 남을 많이 돕는다고 해서 극락에 나는 게 아니라니까요. 남을 많이 돕고 좋은 행동을 많이 하면 천상에 태어나는 거지 극락에 태어나는 건 아니에요. 이 진영 영가께서 극락에 태어나시려면 일단 공덕은 기본적으로 갖춰야 됩니다. 영가께서 살아계시면서 공덕을 많이 지으셨을까? 훌륭하신 공덕을 많이 지으셨을까요?
네.
많이 지으셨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조금 부족할 수, 왠지 모르게 사람이라는 게 공덕을 평생 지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거는 단순히 추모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좋은 곳에 나세요 라는 이런 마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좋은 곳에 가시라고 오늘 오셨지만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부처님 앞에 엎드렸잖아요. 염불을 같이 하고 제 얘기를 듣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아, 우리 이진영 영가님이 진짜 좋은 곳에 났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을 더 크게 가졌잖아요. 제 얘기 듣기 전보다는 마음이 더 커졌죠. 그 커진 마음이라는 건 무서운 거예요. 전 우주를 마음으로 다 통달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일심으로 우리 아버님, 우리 할아버지 좋은 곳에 꼭 극락세계에 꼭 왕생하세요. 극락에 왕생을 꼭 하셔야 됩니다. 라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면 그게 모두 다 공덕이 돼요. 여러분들이 부처님 앞에 한 번이라도 더 엎드려서 절을 하고 부처님 앞에 더 빌고 하면 할수록 공덕은 더 커지죠. 이진영 영가님의 공덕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 그렇지만 이걸 여러분들이 공덕을 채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덕이 더 원만해지고 더불어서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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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불까지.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연기예요. 인연이에요. 인연. 아미타 부처님과 인연을 더 쌓는 거예요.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더 한 번이라도 더 하면 할수록 인연은 더 지중해집니다. 그래서 그리고 극락세계에 계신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같은 분은 귀로 늘 들으세요. 세상에 누가 내 이름을 부르고 있나? 관세음보살이라고 부르고 있나? 아미타불이라고 부르고 있나? 늘 귀가 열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더 나무아미타불을 하면 관세음보살이 다 들으십니다. 이 관세음보살님은 극락세계에 계시거든요. 그래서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이렇게 하면 즉시 오셔서 극락세계로 데리고 가세요. 그러니 이진영 영가시여 같이 함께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꼭 같이 하십시오. 영가께서 마음이 열리질 않아가지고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은 혈연관계, 그 평생 좋은 인연이었잖아요. 여러분들이 나무아미타불 이렇게 하면 이진영 영가님도 마음이 움직여요. 그래서 나무아미타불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극락의 왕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가님의 이 세상에 살면서 쌓아졌던 이런 살들을 푸는 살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단으로 향해서 앉으세요.